안녕하십니까. SDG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정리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김민 목사님께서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에서 사십팔 절까지 말씀을 전해주셨고요. 제가 제목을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정해봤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고 바라고 기대하는 사람에게만 부어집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고 성령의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능력을, 능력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고넬료의 집에 성령이 임했죠. 이것을 가이사랴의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도 중, 말씀 중에, 또 안수 중에, 안수 받을 때 이 성령이 임하기를 합니다. 갖가지 방법으로 성령이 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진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성령의 은사를 받도록 해야 됩니다. 자, 유대교 신자들에게만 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고 또 그들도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방언을 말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본문에 나와 있죠. 하지만 그 모든 은사에 오직 하나님을 높이기 위하여 praising God, praising God, 하나님을 높이기 위하여만 쓰임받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한 능력을 허락하셨으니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할 때 그들의 복음이 들어가고 은사가 일어나고 갖가지 역사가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우리는 담대히 주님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됩시다 라는 것이 오늘 새벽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성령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저는 모든 일에 주님의 뜻을 구하고 그 마음을 합니다. 제가 표현을 성령에 휩싸여, 성령에 휩싸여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판단을 하고 할 때도 모든 것 빨리 되고 합니다. 성령의 은혜를 느낍니다. 제가 기도할 때 또 느낍니다. 사실 십일월 십이일 날 우리 부흥어게인 촬영이 우리 연제로교회에 있지 않습니까? 아마 성령의 큰 은사가 있을 것입니다. 아마 다른 교회에서 티비 촬영을 해서 오시거나 이렇게 경험하신 분들은 아마 큰 경험을 하실 줄 믿습니다. 십이월, 십일월 십이일 날 수요일 날 일곱 시부터, 일곱 시 반부터 촬영하는데 일곱 시부터 우리 연제로 교회에 오셔가지고 이, 그 성령의 임하심을 직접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강력히 권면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더욱더 살아가고 모든 걸 하나님 앞에 영광 주시고 영광 주신 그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모든 걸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요 성령 집회 갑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샬롬.